이 암기법 무기들을 한데 모아 통합적으로 반복해서 보신다면 진정 본인만의 강력한 공부 무기로 활용할 수 있음을 바로 느끼실 겁니다. 그럼 성적도 같이 떡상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연수남이에요. 현직 전문의예요. 새학기가 시작되기 전 여러분에게 강력한 무기를 안겨줄 새로운 소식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드디어 연수남 공부법 책이 나왔습니다. 그 첫 번째 시리즈는 바로 암기법 책으로 모든 시험에 적용되는 초강력 암기 방법론인데요. 이 책의 구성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암기가 하나의 과목을 정복하는 데 있어 어떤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이해와 암기와의 상호관계, 암기를 잘하는 기본적인 컨셉을 설명하는 프롤로그부터 시작을 하고요. 효과적으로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보내는 방법을 설명하는 암기의 본질 파트가 이어집니다. 본론 부분에서는 연수남이 강조했던 가장 중요한 암기법 일곱 가지를 다시 재구성하고 기존 예시에 더불어 새로운 예시까지 첨가하여 가독성 좋게 구성하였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하나씩 독립적으로 보는 것보단 책을 넘겨가며 통합적으로 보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또한 새롭게 추가된 암기 최적화 기술 여덟 가지에서는 특정 암기법이 아닌 전반적으로 암기력을 끌어올려줄 수 있는 뇌과학에 근거한 핵심 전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 기존 유튜브 영상에서 말하지 않은 강력한 노하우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 읽어보신다면 암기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 남들보다 분명 한 발 더 앞서 나가는 계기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에필로그에서는 연수남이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응원 메시지, 공부가 삶에 있어서 차지하는 의미를 설명드려 동기부여 측면에서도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번 책은 피디에프 형식의 전자책입니다. 물론 공부법 종이책도 출간할 예정이지만 암기법에 대해서는 세세한 예시가 포함되어야 한다는 점을 고려하여 이 파트만큼은 전자책으로 출간하는 게 더 낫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물론 종이책이 편하신 분들은 피디에프 파일을 바로 인쇄해서 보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크몽 플랫폼을 통해 받는 방법입니다. 크몽은 철저하게 증빙자료로 인증된 전문가들에게 작업을 의뢰를 할 수도, 반대로 본인이 전문가로서 작업을 의뢰받을 수도 있는 플랫폼인데요. 이미 여러 전문가들의 전자책을 여기서 구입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저도 종종 필요한 전문 지식을 얻고 싶을 때마다 여기서 전자책을 구입해서 보곤 했는데요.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프리랜서 마켓 플랫폼 중 하나죠. 고정 댓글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크몽 내 연수남 전자책에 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구입을 하기 위해선 여타 다른 인터넷 서점과 마찬가지로 가입이 필요하고요. 카카오톡이나 네이버를 통해 바로 회원가입 후 구매 가능합니다. 카카오톡으로 진행하는 걸 예로 들면 필수 항목 등에만 동의를 하고 이 화면이 뜨면 책을 구매하는 입장이므로 의뢰인으로 가입을 눌러줍니다. 직업이나 비즈니스 분야, 관심사 아무거나 선택해주시고 필수 항목만 동의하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가입이 되면 구매가 가능해지고요. 구매 확정 눌러주시고 피디에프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휴대폰이나 컴퓨터 등에서 언제나 읽기가 가능합니다. 당연히 컴퓨터에서는 인쇄도 가능하고요. 참고로 휴대폰에서 전자책을 다운로드를 하기 위해선 크몽 앱을 깔아야 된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구매 후 구십 일 이내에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하셔야 사라지지 않고 영구 보관 가능하니 구매하셨다면 바로 다운로드 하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더불어 연수남 첫 공부법 책 발매 기념 이벤트가 있는데요. 구입 후 별점 다섯 개와 함께 좋은 후기 댓글을 이런 식으로 달아주신다면 열 분을 추첨하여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본인이 달았다는 표시로 바로 이 유튜브 영상 댓글에 본인 크몽 닉네임 또는 댓글 다신 내용 자체를 복붙해서 이메일 주소와 함께 달아주세요. 이번 달까지 선정해서 당첨된 분들은 고정 댓글란에 알려드릴게요. 연수남 전자책을 만나보실 수 있는 또 다른 방법, 만약 크몽 가입 절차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플래티넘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고요. 플래티넘 회원 전용 게시물에 메일 주소를 하나 달아주세요. 제가 직접 감사편지가 있는 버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암기법 무기들을 한데 모아 통합적으로 반복해서 보신다면 진정 본인만의 강력한 공부 무기로 활용할 수 있음을 바로 느끼실 겁니다. 그럼 성적도 같이 떡상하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더 강력한 공부법과 성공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연수남 공부법 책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당당.